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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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위버스 택배 럭드가 도착을 했습니다. 세 세트를 한꺼번에 시키다 보니까 굉장히 큰 박스에 왔어요. 해봅시다, 오늘도. 자, 세 세트, 세 세트씩 다 왔는데, 아, 이 앨범 다 <laughs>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네. 일단 특전. 특전이 이렇게 네 개를, 네 개씩 한 세트 안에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었거든요. 특전 열두 명이 다 잘 왔는지 먼저 한번 봅시다. 버논, 슈아, 우지, 디노. 어, 중복인 것 같은데? 이렇게 절대 안 주구나. 와, 그 다음 슈아, 버논, 우지, 버논, 디노, 도겸, 명호. 와,
아, 싫어 진짜.
럭드가 안 온다는 게 맞춰서 안 주는, 와, 이럴 거면 한 세트만 구매했지. 아, 환장할 것 같은데. 쉽지 않다. 어쩐지 네 개 네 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였으면 그래, 느낌이 좀 싸해서 그랬는데, 와, 분철 어떡하지? <laughs> 씨. 일단 특전 보여드릴게요. 슈아, 우지, 명호, 도겸, 버논, 찬 이렇게 왔고요. 아, 이걸 빨리 교환해봐야 될 것 같다.
와, 원우, 민규도 물론이거니와 그건 그냥 제가 나중에 알아서 구하면 되는데, 와, 다른 애들 어떡하지? 돌아버리겠네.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앨범을 빨리 까봅시다. 와, 럭드? 와, 진짜 실망이다. 하나씩 빠르게 볼게요. 아, 속상하네요. 아이디 카드, 버논. <laughs> 어, 회실, 회실과 그 뭐냐, 회실과 삼원우 때문에 아, 마지막에 기분이 너무 안 좋은데. 그 다음 아이디 카드, 버논. 아, 이거 또 세 개 중복일 것 같은데? 씨, 환장하겠네. 아, 진짜 앞으로는 제가, 제가 중복이 한꺼번에 사면 중복이 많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도 일부러 한 세트 한 세트 따로 샀던 거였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도 이렇게 줄 거라고는 생각, 생각도 못했죠. 그 믿은 제가 바보였습니다. 호시. 다음에, 다음 럭드 살 때는 세 세트를 그냥 따로 사야겠어요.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씩. 우지! 퍼즐 하나 우지 나왔습니다. 그 다음 퍼즐 명호 나왔어요. 그 다음 퍼즐 승관이 나왔습니다. 보겠습니다. 원우 나왔습니다. 미싱 포스터. 아, 드디어 원우다. 아, 원우 나왔는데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아, 환장하겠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버논 나왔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아유씨. 포스터 원우 나왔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안 기쁘지? 아, 환장하겠네. 원우잖아. 행복해야지, 안 그래? 포스터 원우 두 장, 버논이 한 장.
쿱스 두 장, 아, 쿱스 두 장, 슈아 한 장, 준이 한 장, 원우 두 장, 버논이 두 장. 요렇게 왔고요. 카드도 다 있는 거예요. <laughs> 호시 호시, 우지 우지, 버논이 세 개! 어떻게 이렇게 한정으로 오지? 그 다음 요렇게 퍼즐 승관이, 명호, 우지. 그래도 요거는 다 다른 게 왔네요. 그러고 이걸 봅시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지. 발이 똑같아요. 우지. 이렇게 발 똑같은 승관이. 그 다음에 또 우지. 어, 이 나머지 세 개는 없던 애들인데 하나는 버논이 나왔습니다. 버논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명호, 그 다음 쿱스. 이렇게 되면 쿱스, 슈아, 준, 호시도 없고 원우 없고 우지. 우지가 몇 장이야? 우지가 다섯 장. 우지, 명호, 민규, 도겸이 없고 승관이, 한솔이, 찬이 요렇게입니다. 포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하나씩 볼게요. 이것도 네 개씩, 네 개씩 이렇게 중복은 아니겠죠? 보겠습니다. 디노, 버논이, 호시, 원우, <laughs> 원우, 민규, 명호, 슈아, 도겸이, 우지, 버논이. 중복은 딱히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슈아가 새로운 게 나왔고요. 준이 없었고, 우지 우아의 손하트 세 개 하나 중복이 추가로 왔습니다. 그 전에 호시 이 버전에 딱 하나 나왔어요. 이번에 명호 그래도 새로운 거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또 도겸이 볼하트 세 개 연속 중복입니다. 그 다음에 승관이는 그대로이고 버논이 거 중복이 하나 들어왔어요. 이렇게. 그러고 또 다른 버전으로, 아, 또 다른 디자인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있어요, 버논이. 그 다음 두 개 왔는데 디노가 두 개가 일단 중복이고 두 개 이렇게 <laughs> 엄지척 두 개, 손하트 두 개. 이 버전에 이렇게 세 개 있었거든요. 이거 원우 중복이고요. 새로운 버전으로 이렇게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러고 민규는 원래 이렇게 두 개 있었는데 다행히도 민규는 새롭게 이렇게 세 장 왔네요. 이렇게 있었는데 한번 봅시다. 원우, 쿱스, 슈아, 준, 원우, 도겸, 아, 버논, 디노, 명호, 민규, 우지, 승관, 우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중복이 거의 없어요.
아, 원우가 중복이구나. 그래도 나름. 제가 쿱스랑 슈아가 몇 개 빠졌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팔고 있었어가지고 다 거의 슈아랑 쿱스는 제가 있었던 걸 거의 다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어쨌든 슈, 쿱스 새로운 거. 그 다음에 슈아도 여기 있던 거 나갔던 것 같아요. 슈아 새로운 거. 그 다음 준이. 준이 이 버전 드볼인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중복에 요렇게 요렇게 디자인이 있었는데 요렇게 한 개 새로 들어와서 준이 이렇게 드볼했습니다. 그 다음 호시는 없었고 두 개 그대로. 그 다음에 우지가 이렇게 두 개 있었거든요. 근데 아, 아니네. 아쉽다. 중복 하나랑 이렇게 새로운 거 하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명호 똑같은 거 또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 숫자 삼에 뭐가 있나 봐요. 제가 환장할 것 같아. 힝. 아, 럭드 때문에 지금 힘이 안 나요. 아. 그 다음 승관이가 이렇게 두 개 있었는데 새롭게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러고 버논이가 중복. 그 다음 디노는 새로운 게 들어왔습니다. 요게 새로운 거. 그 다음 원우도 이 버전 그때 기억하시죠? 삼 원우. 그래서 하나만 모으면 끝이었는데 고맙게도 다행스럽게도 여기 원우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다 중복입니다. 교환을 해봐야겠어요. 그러고 민규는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버전 봅시다. 요렇게 있는데 보겠습니다. 민규, <laughs> 준이, 호시, 명호, 슈아, 준이, 승관이, 쿱스, 버논, 준이, 우지, 원우. 원우는 없던 게 들어왔습니다. 다행이에요. 그러고 민규는 똑같은 게 왔습니다. 이번 버전에 원우 진짜 많이 나왔다. 아, 세 세트를 사서 그렇지. 아, 맞다. 쿱스 있었던 것 같은데 슈아 새로운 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준이가 세 개 왔어요. 근데 세 개 다 여기는 중복이 없거든요. 두 개 있던 거 이렇게 중복, 한 개 있던 거 이렇게 중복. 와, 어떻게 <laughs> 이렇게 되지 또? 결론적으로 새로 들어온 건 없어요. 아, 아니네. 아, 이게 새로 들어왔네요. 이거 두 개는 있던 거고. 그 다음 순영이도 하나 새로 들어왔는데 중복입니다. 이제는 완전히 중복 파티죠. 그 다음에 우지는 또 새로운 거 들어왔어요. 우아이로. 그 다음 명호도 새로운 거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승관이도 있던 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버논이 새로운 거 들어왔어요. 그 다음 마지막 디노. 요렇게 하면은 앨범 일 번 반은 이렇게 해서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완전 끝. 이제 캐럿반, 뮤플 캐럿반이랑 예사 캐럿반만 오면 끝이고, 이제 그거 오고 나면은 분철 포장을 얼른 해서 또 보내드려야 되고, 그거 오기 전에 럭드를 빨리 다 저거 그거 해서 해야 되는데 빨리 해보도록 하죠 뭐. 아, 오늘 기분이 안 나서 죄송합니다. 럭드 때문에 이 중복 파티를 보십시오. 난 원우랑 민규 가지려고 제가 총대를 맨 건데 원우랑 <laughs> 민규가 안 오면 내가 총대를 왜 맨 거야? <laughs> 아, 속상스. 이 돈이 얼만데 이게. 어쨌든 이렇고. 그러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빠이빠이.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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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